스마트폰 이 설정 하나 때문에 계좌번호, 카드번호, 비밀번호까지 싹 다 털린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 막아주는 기능이 또 이 폰 안에 다 들어있답니다. 삼성폰에서 꺼야 할 다섯 가지 보안 설정, 어디서 찾고 어떻게 바꾸는지 요점만 딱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쉽고 친절하게 효녀생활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삼성폰에서 꼭 꺼야 할 다섯 가지 보안 설정 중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피해가 가장 많은 문자 속 링크 차단이에요. 요즘 택배 문자인 척, 은행 문자인 척 들어오는 문자 많으시죠? 문자 속 링크 눌렀다 피해봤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죠? 이걸 바로 스미싱이라고 하는데요. 그 안에 있는 링크를 잘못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되고 내 개인정보가 그대로 빠져나가요. 정말 중요하니 지금 바로 같이 막아보겠습니다. 문자 앱을 열고 오른쪽 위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설정을 누르고 추가 설정을 눌러주세요. 연락처에서 보낸 웹 링크 미리 보기를 왼쪽으로 밀어 회색으로 꺼주세요. 이 메뉴가 없는 폰도 있으니 그런 분들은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링크 열기 허용도 왼쪽으로 밀어 회색으로 꺼주세요. 이렇게 하면 실수로 링크를 눌러도 한 번에 바로 열리지 않고 한 번 더 물어봅니다. 아차 하는 순간에 당하는 게 스미싱인데요. 이렇게만 설정해 주셔도 훨씬 안전하답니다. 지금 꼭 따라해 두세요. 여러분은 혹시 스미싱 문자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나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자 속 위험을 막았다고 끝이 아니에요. 특히 사진에는 위치 정보가 자동으로 기록되는데 이게 노출되면 집 주소까지 알려질 수 있어요. 바로 확인해 볼까요? 요즘 삼성폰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촬영한 장소의 지피에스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집 앞에서 손주 사진을 찍어 가족 단톡방에 보냈다고 해볼까요? 그 사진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거나 카카오 앨범 같은 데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집 위치가 남에게 노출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꺼주셔야 합니다. 내 정보 위치가 남지 않도록 딱 꺼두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앱을 열어주세요. 왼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나요? 혹시 저처럼 안 보이시면 아래쪽에 점 네 개 버튼을 눌러보시면 그 안에 톱니바퀴 설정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설정을 누르시면 위치 태그라는 항목이 나오는데 이걸 회색으로 꺼주세요. 이제 앞으로 새로 찍는 사진에는 위치 정보가 따라붙지 않는답니다. 그럼 이미 찍은 사진은 어떻게 하냐고요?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 나와의 채팅방에서 사진을 한번 보내보세요. 이때 보내는 사진의 화질을 원본이 아닌 일반 화질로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 거기서 다시 사진을 저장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위치 정보가 싹 지워진 사진으로 새로 저장됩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고 불필요한 위치 정보는 깔끔하게 지워주세요. 그리고 혹시 휴대폰 앨범에 신분증이나 여권 사진이 남아있다면 지금 바로 삭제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사진만 조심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친구랑 통화한 얘기가 오후에 광고로 딱 뜨는 거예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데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광고가 어떻게 다 알까요? 이게 바로 맞춤형 광고 서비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광고 아이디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어요. 맞춤형 광고 서비스는 내가 어디에 있었는지, 무엇을 검색했는지, 어떤 앱을 자주 쓰는지 이런 걸 다 기록해두고 광고에 써먹는답니다. 내 정보를 아주 꼼꼼히 사용하는 거죠. 이게 언뜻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내 정보가 공유되는 거니 해제를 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눌러주세요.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눌러주세요. 안드로이드 맞춤형 서비스를 왼쪽으로 밀어서 회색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내 정보가 광고에 쓰이지 않게 되었어요. 이번엔 꼬리표를 떼어내 볼까요? 광고 아이디는 광고회사가 우리에게 붙여놓은 꼬리표라고 보시면 돼요. 내 검색 기록과 위치를 모아 아, 이 사람은 이런 물건에 관심이 있구나 하고 판단해서 그 광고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 아이디는 꼭 삭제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광고의 표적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조금 내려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눌러주세요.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눌러주세요. 광고를 눌러주세요. 광고 아이디 삭제를 눌러주세요. 아래에 광고 아이디 삭제를 눌러주세요. 이제 나를 따라다니던 꼬리표가 제거되었습니다. 광고 노출이 확 줄어들 거예요. 이런 꿀팁들 괜찮다 생각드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게요. 광고 꼬리표까지 지워도 아직 안심할 수 없어요. 문자나 카톡으로 집 주소나 통장 계좌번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근데 복사한 내용 그냥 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자나 카톡에서 복사하면 그 내용은 클립보드라는 곳에 임시로 보관돼요. 평소에 카카오톡을 많이 쓰니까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카톡을 열어서 메시지를 입력하고 꾹 눌러서 복사를 해보세요. 클립보드에 복사했어요. 이런 안내의 뜻이죠. 그 다음에 빈 입력창을 누르면 방금 복사한 내용이 아래에 딱 뜹니다. 옆에 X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아이콘이 여러 개 뜨는데 이걸 도구 모음이라고 불러요. 이 중에서 네모 모양 아이콘 보이시죠? 이게 바로 클립보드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맨 앞에는 방금 복사한 내용이 저장돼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예전에 복사했던 주소나 카드번호, 연락처 같은 정보들이 남아있어요. 저도 모르게 여기 쌓여 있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악성 앱이 클립보드에 접근해서 카드 번호나 비밀번호 같은 걸 몰래 빼갈 수 있다는 건데요. 클립보드를 통한 정보 유출은 실제 보안 사고의 주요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당장 해야 할 일은 바로 클립보드 안에 들어있는 정보를 깨끗하게 지워주는 거겠죠? 이번엔 문자 메시지 앱을 열어서 해볼게요. 방법은 카톡이랑 똑같습니다. 빈 입력창을 누르고 아래쪽에 도구 모음이 뜨면 클립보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방금 전 카카오톡에서 본 내용들 똑같이 들어있죠? 여기서 삭제할 항목을 꾹 누르고 옆에 보이는 휴지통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 지워집니다. 참고로 카톡이든 문자든 클립보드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니 한 곳에서만 지우시면 됩니다. 이제 클립보드까지 깨끗하게 정리했으면 마지막 방패가 필요해요. 바로 의심스러운 앱 설치 자체를 막아주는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인데요. 이건 꼭 켜두셔야 해요. 요즘 스미싱 문자도 많고 링크를 잘못 누르면 악성 앱이 깔리기도 하고 심지어 충전 케이블만 연결했는데 앱이 설치됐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정말 무섭죠. 이런 위험을 막으려고 아예 출처 불분명한 앱 설치 자체를 차단하는 기능을 만들었어요. 삼성에서 아주 작정하고 만든 기능이니 이건 무조건 켜놓으셔야 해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주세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눌러주세요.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을 오른쪽으로 밀어 파란색이 되게 해주세요. 만약 이 기능이 없다면 기타 보안 설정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눌러주시고 모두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해두시면 내 스마트폰은 현관문에 철문을 하나 더 단 것처럼 든든해진답니다. 모든 악성 앱 설치를 원천 차단해주니까 백신 프로그램과 같은 든든한 보안장치예요. 이건 안 켜두면 손해랍니다. 꼭 지금 바로 켜두세요. 자, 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 스마트폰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설정들 제대로 챙기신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중에서 꼭 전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한두 가지만 잘해 두셔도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든든해진답니다. 오늘 내용 중 이건 꼭 우리 가족도 알았으면 좋겠다 싶은 설정이 있으면 주변 분께도 알려주세요. 혹시 설명이 어렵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효녀 생활정보 채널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눈이 번쩍 뜰 만큼 스마트폰부터 최신 정보까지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곳이에요. 앞으로도 꼭 알아야 할 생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설정이 제일 중요하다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핸드폰만 있으면 단 일 초 만에 무료로 자동 통역이 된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바로 확인해 보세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로 인사드릴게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